안녕하세요. 제가 종종 의사학회지에 실린 임상실험이라든가 최근 들어 나온 의료정보에 대해서 가끔 이 리뷰를 해드리는데요. 오늘은 미국 심장학회에 실린 논문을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콜레스테롤 약을 많은 의사들이 지금 처방을 하고 있는데요. 그 콜레스테롤 수치와 상관없이 약을 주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뇌경색이 있었던 분들은 이제 콜레스테롤 약을 무조건 주게 되는데요. 거기에 대한 임상 실험을 한 것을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뇌졸중, 즉 풍이라고 하죠. 굉장히 무서워하시는 병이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뇌졸중 때문에 문제가 되고 뭐 반신마비가 된다든지 뭐 다른 여러 가지 질병과 그 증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병입니다. 노화 상태가 되면서 더 큰 문제가 되는데요. 자, 이것을 치료하는 약으로 우리가 스타틴 계열의 콜레스테롤 약을 주게 됩니다. 물론 건강하신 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검사를 해서 이제 주게 되는데요. 뇌경색이 있었던 분들은 그 콜레스테롤에 상관없이 약을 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정말로 그게 혜택이 있었냐 없었냐 거기에 대한 이제 의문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이제 여러 임상 실험들이 있었는데 오늘 또 다른 실험, 그것을 다시 확인하고 그것에 대해서 효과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이제 임상 통계가 나와서 임상 실험이 나와서 오늘 저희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임상 실험이 REGARD라는 임상 실험 타이틀로 행해졌던 건데요. 여기서 45,151명을 2001년부터 2012년까지 추적 조사를 해서 나온 것입니다. 뇌졸중 환자를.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뇌졸중으로 해서 입원을 한 후에 퇴원을 할 때 콜레스테롤 약을 안 먹고 퇴원한 사람과 콜레스테롤 약을 계속 유지를 하면서 퇴원하는 사람의 그 다음에 따라오는 병에 대해서 다시 새로운 뇌졸중이 생기는지 아니면 이분들이 사망을 한 비율이 어떻게 됐는지 그런 것을 이제 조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임상 실험이라고 보기는 그렇고요. 임상 통계라고 좀 봐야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퇴원을 할 때 스타틴 계열의 콜레스테롤 약을 안 먹었던 사람들이 그 45,151명 중에 8,353명이었고 콜레스테롤 약 스타틴을 줄여서 드신 분이 3,175명, 그리고 그 스타틴을 계속 유지를 했던 사람들이 33,623명 이라고 나왔습니다. 물론 당연히 지금 콜레스테롤 약 스타틴을 계속 이런 경우에 줘라고 했던 것이 꽤 오래전이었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이 약을 계속 처방을 받아가지고 퇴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중에 빠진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통계로 해서 비교 조사를 한 건데요. 자, 여기서 퇴원 후 90일에서 180 후에 이제 일어나는 일들을 또 봤고, 그 중에 2120명이 1년 안에 다시 뇌졸중이 걸렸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 중에서 뇌경색 아니면 허혈성 뇌졸중, 피가 뇌에 안 가는 뇌졸중이 온 사람들을 보니까 약을 끊었던 사람들에서는 5.6%가 일어났고 약을 계속 먹었던 사람들한테는 3.9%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비교를 보면 45% 증가율을 보였다. 스타틴 계열의 콜레스테롤 약을 안 먹었으면요. 어떤 이유로든 간에 사망을 한 케이스를 보니까 1.4%, 그리고 스타틴을 먹었던 사람들은 1%의 그 사망을 보였다. 그래서 두 개를 비교해보면 37%의 차이가 났다는 걸로 하고, 다시 입원을 한 그 비율을 보니까 스타틴 계열의 약을 안 먹었던 사람은 31.7%가 다시 재원을 했고요. 다시 입원을 하게 됐고, 콜레스테롤 약 스타틴을 드셨던 분들은 27.1%가 다시 입원을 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19%의 증가율을 보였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 제가 강의를 한 것 중에 하나가 뇌졸중이 한번 오신 분들은 약하게 오셨다고 하더라도 그 뇌졸중이 온 그 시점에 중요도 하겠지만 그것보다 의사들이 더 크게 걱정을 하는 것은 첫 번째 온 뇌졸중이 있으면 그 다음에 큰 것이 올 거라는 것을 암시를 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살짝 뇌졸중이 왔다고 아, 살짝 왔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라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큰 거, 그 빙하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게 올 거라는 것을 알고 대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대처를 할 건가? 뇌출혈은 따르지만 뇌경색의 뇌졸중은 혈관이 뇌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그쪽에 피가 안 가서 생기는 게 허혈성 뇌졸중 아니면 뇌경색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럼 결과적으로 혈관이 막혔다는 거니까 이런 분들은 혈관을 뚫어줘야 되겠죠. 그렇지만 현재 의학으로 혈관을 뚫는 약은 특별한 경우에 쓰는 약이 있긴 하지만 이제 우리가 만성적으로 보통 사람들에서 혈관을 뚫는 약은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막힌 혈관을 조금 더 유지를 해주는 약은 결과적으로 스타틴 계열의 콜레스테롤 약 뿐입니다. 물론 아스피린 같은 경우도 이제 더 막히는 거를 방지를 하기 때문에 뇌졸중이 한번 오면 아스피린을 드시거나 아니면 플라빅스 같은 그런 약을 처방을 하고요. 그리고 항상 스타틴이라는 콜레스테롤 계열의 약을 처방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오신 분들이 나는 콜레스테롤 검사를 했는데 정상이었다. 아니면 낮았기 때문에 나는 먹을 필요가 없었다. 자, 그러면 환자분들 중에서 나는 그 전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재봤더니 아니면 병원에 입원했을 때 쟀는데 정상이었다. 그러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약을 먹을 필요가 없는데 왜 주냐? 이런 반문을 제기를 하십니다. 자, 왜냐? 자, 이 컨셉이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돌아가시는 분은 아무도 없죠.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그것이 합병증으로 혈관이 막히고 그 혈관이 막힌 데가 뇌동맥이면 뇌졸중, 관상동맥이면 심근경색증, 하트 어택이 온다는 거죠. 어느 혈관에 어디가 막혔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기전인데 위치만 다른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콜레스테롤 약을 주는데 그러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라고 할지라도 뇌에 가는 혈관이 막혔다. 그러면 아무리 정상이라고 해도 지금 콜레스테롤을 더 낮춰가지고 더 막히는 거를 방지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죠. 물론 단순히 거기에서 끝나는 건 아니고 좀 더 복잡한 기전이 있는데 결과적으로 콜레스테롤 약이 약간의 항염증 작용을 하기 때문에 혈관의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에 또 주는 그 이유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든 간에 콜레스테롤이 높고 낮은 거를 떠나서 혈관이 막혔기 때문에 결과가 벌써 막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자체가는 원인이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 결과는 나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콜레스테롤 약을 주고 플러스 혈관의 염증까지 줄여줄 수 있는 기능이 스타틴 계열의 약에 있으니까 그 효과를 같이 누리자고 해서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효과 입증은 벌써 10년 넘게 우리가 알고 있었고 계속해서 이것을 추적하는 조사들, 그리고 진짜로 맞는지 임상실험을 또 하고 임상 통계를 또 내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여러 임상 통계들이 나오면서 그것들을 계속 컨펌 하니까 거기에 맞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있으니까 계속 의사들이 똑같이 콜레스테롤 약을 주게 됩니다. 자, 같은 맥락으로 하트 어택, 심근경색증이 있었던 사람들도 입원을 하시면 이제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콜레스테롤 약, 스타틴을 꼭 주게 됩니다. 그리고 당뇨가 있어도 바깥에 이제 외래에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와도 요즘 현재는 그분들한테도 콜레스테롤 약을 다 드리죠. 그 이유가 당뇨 환자들이 혈관이 빨리 막히고 그러기 때문에 뇌졸중과 하트 어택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전으로 해서 저희가 콜레스테롤 약을 저도 많이 처방을 하는데요. 환자분들께서 뭐 나쁜 콜레스테롤이 낮은데 왜 계속 약을 주냐 이런 말씀을 굉장히 자주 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세 분이나 같은 질문을 하셔서 제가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합니다. 거기다가 또 심장학회지에서 또다시 그것에 대한 증거자료가 또 떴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증거자료는 의사들이 하는 거를 보고 아, 내가 지금까지 잘못했구나 이런 경우보다 아, 그동안 있었던 것들이 역시 맞구나, 계속 이렇게 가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 임상실험들이 많이 있으니까 우리들이 그 증거에 근원해서 치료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를 보시든 간에 자신의 의사를 믿고 따라가시고 거기에 대한 적절한 치료를 잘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